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질 때네, 그죠? 중근을 가질 때 4분의 d는 반의 제곱 k 마이너스 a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2b는 제로 되죠. 자, 전개를 합시다. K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2ak 마이너스 2a 플러스 2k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b는 제로고 k제곱, 자, 이렇게 되고 그럼 a제곱도 사라지네. 그 다음에 k 값에 관계없으니까 k로 좀 모읍니다. k 딱 적고 여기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플러스 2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당 없는 거 k와 관계없는 거 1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제로죠. 자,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 2a 플러스 2는 제로, a는 1 됩니다. 요 제로 되면 되죠. 1 마이너스 2a 플러스 2 b는 제로, a가 1이니까 마이너스 1 되고 플러스 2 b는 제로, b는 2분의 1, b분의 a, b분의 a는 2가 됩니다.